기대를 사실 많이 했고 뭐 객관적으로 이제 뭐 준이가 이제 랭킹이 좋고 좋으니까는 이제 준이에 대한 기대는 뭐 당연히 있었지만 우리 이아름이 원체 또 너무 쭉 올라와 말하자면 이제 물이 올라왔다 그럴까?
네네.
원래도 잘하지만 쭉 올라와서 굉장히 좀 우리 한감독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좀 기대를 많이 했었.
네네.
그게 사실이지. 본인도 그랬을 거 아니야. 어땠어? 일단 오기 전까지.
오기 전에 뭐 준비도 잘 돼 있는 것 같고 되게 여러 가지로 다 만족스러웠는데 막상 경기를 딱 들어가 보니까 제가 그러니까 다른 준비 과정은 다 완벽했는데 시합이나 이런 거를 많이 해보지도 못했고 그런 경험에 대해서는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경험이 부족하다기보다 네, 실전 경험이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.
실전 경험. 이 대회 원체 그 실제 대회를 못 뛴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
네. 네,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감각이 조금 떨어졌었던 것 같기도 하고 또 넘어야 될 고비를 잘 넘기지 못했던 것 같고 좀 흥분을 하고 제가 냉정하지 못했던 경기를 좀 했던 것 같아요.
말을 들어보니까 그 상대 선수 이제 대만 선수 그 친구가 붙었었다며.
네. 로마 그랑프리 때 했었어요.
그때 이제 이겨 왔는데 한국 얘기 들어보니까 그때에 비해서 키가 또 더 컸다고 와서 어때 진짜로 했나?
그때는 이겼어요.
그때는?
그거는 모르겠는데 그때도 크긴 컸는데 이번에도 크더라고요.
그때도 컸고,
키 때문에 진 건 아니고, 네, 그건 아니고 제가 그냥 좀 부족했던, 완벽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와중에 또 막상 시합을 들어가 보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부족해서 지지 않았.
그거라고 볼 수는 없고, 그러니까 이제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어차피 이제 올림픽이라는 큰 경기에서 뭐 졌지만 그 경험을 통해 가지고 일단 또 한번 올라가는 이아름이 선수로서 될 텐데 그럼 이번 올림픽에서 내가 좀 야 이거는 내가 뭐 메달은 못 가져가지만 뭐 딴 걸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.
네. 네네. 네네. 네네.
이걸 뭘 가져간다 느끼는 건 뭐 있나?
사실 이번 올림픽을 잘하고 했으면 진짜 어떻게 하면 은퇴도 생각해 볼 만큼 운동에 대한 미련이 많이 좀 떨어졌을 것 같은데 이번 올림픽을 하면서 제가 잃은 건 없다고 생각해요. 잃은 건 없는데 그래도 제가 더 해봐야겠다고 하는 그런 도전 의식이 좀 더 생기는 것 같아요. 좀. 사실 예전에 비해서 간절함이나 이런 것들은 좀 떨어졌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왜 간절함이 왜 떨어지고 우리 올림픽인데.
그러니까 올림픽은 아닌데 다른 부분에서 세계대회도 해봤고 아시안게임도 해봤고 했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여유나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생겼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런 것부터 다시 좀 마음을 처음에 했던 그런 초심을 좀 다잡고 다시 한번 좀 도전을 차근차근 해서 그 파리 올림픽 때까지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
다시 한번 뭐 아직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.
네네, 제가. 네네.
사실은 이번에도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올림픽이다 보니까 압박감, 부담 여러 가지 뭐 태권도라는 종목이 가진 특성상 부담도 많고 또 올림픽이라는 무대가 가지는 특성상 부담이 많아서 뭐 아까 우리 첫날에 준이도 그렇고 다른 선수들도 막 부담 얘기를 많이 했는데 우리 이아름이 느끼기에는 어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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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네.
나는 부담이 어느 정도였어? 내가 느끼는 부담.
저는 부담감 이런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들어가니까 또 그런 부담감과 또 그런 중압감 같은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
느껴지긴 느껴지지.
네, 그게 아예 안 느껴지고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들어가서 경기를 해보니까 한 점 한 점에 막 자꾸 전광판을 쳐다보게 되고 이게 승부에 집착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자꾸 벌어지더라고요. 그러지 말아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여러 가지 뭐 심리나 이런 면에서 좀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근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
황 감독님 얘기를 들어보니까는 참 아직도 이해가 안 된다. 왜 아름이가 그렇게 그만큼 뭐 알지만 그렇게 많이 올라왔다는 거에 대한 자신감을 황 감독님 가지고 계셨고, 아마 그거는 뭐 이아름 본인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텐데 내가 이제 쭉 올라왔다는 게 참 여러 가지 아쉽긴 아쉬울 텐데, 이번 경기를 뭐 여러 가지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1년 연기되면서 못할 뻔하다가 한 올림픽이 됐는데,
네. 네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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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올림픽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 경기도 그렇고 다른 것도 그렇고 좀, 아, 내가 우리 좀 예상하지 못했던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났다 봤다라고 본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?
저는 그래도 올림픽이라서 좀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해봤던 선수들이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는 좀 어린 선수들이 되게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.
생각했는데, 그렇지.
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이게 올림픽이 되게 막 긴장감이나 이런 중압감을 잘 이겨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고.
그건 뭐 이미 사실은 그런 얘기들 많이 듣긴 들었었잖아.
네, 근데 그거를 와닿지는 못했어요.
진짜 느껴보니까 와닿진 않았다.
그냥 그랑프리나 그랑프리 파이널이랑 대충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세계대회 때도 떨리고 아시안게임 때도 떨리고 막 이러니까. 근데 막상 와서 경험을 해보고 부딪혀 보니까 그런 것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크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랬던 게 있는 것 같아요.
그런 점이 있었고. 태권도를 바라보는 이제 국민들이 이제 막 이제 이번에 또 여러 가지로 또 사람들이 많이 보고 이제 하긴 했는데, 또 재미없다라든지, 우리는 사실 재미있는 경기도 많았고 우리 선수들 경기도 굉장히 많이 있긴 있었는데 잘 모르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잖아.
네. 네네. 네네. 네네.
아름이 친구가, 내 친구가 어떤 친구 잘 모르는 친구가 그런 얘기 할 때 좀 뭐라고 좀 선수 입장에서 야, 왜 이렇게 재미가 없냐라고 하면 좀 뭐라고 좀 편하게 얘기하면 뭐라고 그럴까?
네. 네. 일단 선수들은 경기를 재밌게 하고 당연히 재밌게 하고 싶고 관심도 많이 받고 싶고 국민들한테 사랑도 많이 받고 싶지만 일단 이기는 게 가장 첫 번째 목적이고 자기가 결과를 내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 맞춰진 룰에 따라서 시스템에 따라서 자기가 잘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하는 건데 근데 그거를 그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저희가 희생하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런 재미는 저희가 만드는 게 아니라 관계자나 아니면은 뭐 태권도에 좀 이렇게 주력 있으신 분들이 해주시는 것들에 따라서 저희가 하는 거지 저희가 만들 수 있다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
중요하니까. 하는 건 아니지. 룰을 바꿔라. 오케이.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일단 뭐 이번 도쿄올림픽에서는 뭐 기대 이상 기대하면 못했지만 기대만큼 안 됐지만은 일단 그래도 이아름은 파리 올림픽 보면서 이제 연습을 하고 이제 갈 거죠.
네. 네. 네네. 네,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
거기에 대해서 도전. 그래서 이제 도전을 해보면서 갈 테니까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.
네네. 네네.
오케이. 그럼 이아름 화이팅.
네, 감사합니다.
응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